당신의 집에 낡은 목욕탕이 있습니다. 그 낡은 목욕탕에서 딱 한 가지만 고칠 수가 있다면 어느 곳을 고칠 건가요?
네.
보일러, 타일, 욕조, 창문.
아, 고민된다. 저는 욕조요.
욕조, 성에 대한 욕망이 지극히 정상적인 타입.
타일.
타일!
어. 이 처음에 드는 생각을 대답하는 게 맞는 거겠죠.
그죠? 그게 맞죠. 낡은 목욕탕이에요. 타일. 음란한 것에 전혀 관심이 없는 성에 대한 지식이 없음.
아, 뭐야.
<laughs> 어, 맞는 것 같아, 난 이거.
다시 할래.
성에 지식이 없음. 맞는 것 같은데?
지식 많지. 찐지식이지.
목욕탕 자체가 낡고 오래된 거죠. 전부 다. 그러면 난 일단 보일러부터. 일단 보일러가 제일 중요해.
보일러, 보일러, 음란마귀. 겉으로 보기엔 지극히 평범해 보이지만 속은 성욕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아, 저 지극히 평범해 보여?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겉으로도 <laughs>
원래 보일러 하려고 그랬거든요.
보일러? <laughs> 성욕이 불타오르고 있다.
봐봐! 그러니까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 가장 타고 싶은 동물을 고르시오. 말, 치타, 사자, 고릴라, 고래.
응.
고래?
고래.
고래?
오, 치타.
치타?
어.
속도감 있는 섹스. 성 지식이 없으니까 속도감 있는 걸 좋아하지 않을까요? 치타랑 사자랑 둘 다 타고 싶은데? 충분한 시간으로 여유 있는 성관계.
저 근데 사실 고릴라 하고 싶었어요.
아, 뭐 솔직하지 않아. 뭐 테크닉을 중요시하는 성관계.
뒤지게 맞네.
사자!
특이한 성관계를 원하시는 <laughs>
나는 사자랬었는데 특이한 성관계.
맞네!
뭘 맞아. 내가 뭘 특이해.
딱 맞네!
나같이 정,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이 어딨다고.
몰라.
뭐 나랑 해봤어? 이 아줌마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배가 엄청 불러. 배가 엄청 부른데 엄청 좋아하는 디저트가 나왔어.
응.
전혀 먹지 않는다. 조금 입을 댄다. 절반 먹는다. 다 먹어버린다.
조금 맛봐야 돼. 무조건.
조금만 먹을래.
다 먹어야지. 맛있는 거라며. 다 먹는다. 바람기 삼십 퍼센트.
어휴, 다행. 삼십 퍼센트가 나온 게 어디야.
바람기 백 퍼센트 <laughs> 왕성한 성욕을 자랑합니다. <laughs> 늘 바람 피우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 찼습니다.
솔직히 절반 먹는다고 싶었거든.
아, 솔직하게 하라고, 솔직하게.
내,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하고 싶었거든. 근데 내 요즘 배 상태로는 안 돼.
어. 그렇게 성에 집착하지 않는다.
아,
오, 아까랑 똑같아.
아, 이거 너무 어디서 출처한 거예요?
나는 이거 무조건 다 먹어버린다.
다 먹어버린다?
바람기 백 퍼센트. 성욕에 미친 사람.
배부른데? 그건 정답이네. <laughs>
산에 올라가 정상에 도착했다.
응.
눈앞에 어떤 경치가 펼쳐졌을까? 일출, 안개, 산, 빌딩.
일출.
일출.
난 안개. 우와.
왜요?
섹스에 진심으로 만족하고 있대. 상쾌한 하늘과 아침 햇살이 떠오른다는 것은 지금 파트너의 섹스와 그냥 뭐, 음, 만족하고 있다는 증거.
근데 나 요새 진짜 완전 섹스만 생각하거든요. 좀
변태같이 상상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안개, 불만족도 오십 퍼센트.
어.
아니, 뭔지 설명해줘야지. 그냥 아, 개노잼 진짜.
아, 네, 하- 얘기하고 있잖아요.
은영이 때문에 망했네 영상. <laughs>
<laughs> 파트너와 섹스에 만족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질리지도 않은 상태.
나비가 당신 몸에 앉았다. 어느 부위일까? 머리카락, 팔, 허리, 다리.
젖꼭지. <laughs> 어, 그 상상이 되는 거야.
어, 젖꼭지 괜찮은데?
어떻게. 왜냐 끝에 있으니까 제일 많이 나왔다고 생각했어.
아, 젖꼭지가 손가락만큼 길어요? 유두가?
<laughs> 아, 참네.
머리카락.
당신은 직접 만지는 것보다 숨결이 섞인 귓속말이나
아, 존나 싫은데?
상대방의 뜨거운 눈빛을 보며 흥분하는 스타일입니다.
아, 존나 싫은데?
<laughs>
여기 무조건 만져야지, 직접.
허리.
직접적인 스킨십을 원하는 당신. 특별한 판타지 없이 직접적인 게 제일 최고.
만지고 수식 받고 그냥 물고 빨고 물빨 제일 좋아해요.
일로 와요.
아!
머리카락이지 뭐.
스킨십에 매우 약한 타입이며 상대방의 눈빛만 보아도 흥건히 젖어버리는 스타일.
어, 그건 맞네.
초원에 얼룩말이 있어. 얼룩말의 색상을 바꿀 수 있어.
오.
얼룩말의 색깔이 원래 블랙 화이트잖아요. 근데 색깔을 변경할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응.
Blue white, green white, yellow black, red black. 어, 이건 바로 정할 수 있다. Red black.
Blue white. 왜?
<laughs> 아가리 파이터. 실전에 약한 타입. <laughs> 어, 이거 딱 맞는 것 같아. 아가리 파이터. 실전에 약한 타입.
이거 만든 새끼 누구야?
블랙하고 옐로우.
<laughs> 이거 너무... 아, 내가 보기엔 진짜 이거 없는데 촬영하려고 있는 척 하는 건가?
저 좀 제어하고 있어요, 진짜.
성욕이 강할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타입.
성욕이 아주 강한 타입. 예민하기도 하고 가벼운 터치나 스킨십에도 짜릿함을 느낍니다.
뭐 맞는 게 없어. 뭐 씨발 무슨 온탕과 냉탕, 냉정과 열정 사이 영어도 아니고 무슨. 이 시간에 딸딸이 한 번 더 치는 게 나을 것 같아. 개꿀, 개이득.